아, 나 존나 당연히 다섯 명이라 생각.
당연한 거고 나는 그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.
아, 파리치
와.
아니요,
족 같은 거랑 먹어야 되니까.
엥? 내가 샀는데 이거 제일 맛있는데.
근데 나는
야, 덥다.
응.
사랑이 다른 사람은
그렇죠.
딱 먹고 하자 너 보니까.
지금 나 지금 담배안 피는
고추에 카
난 술이 아소 아쉬워서 왔어.
음. 그럼 어떻게 잊혀져야 돼, 오빠?
고추에 카메라 끼고
나 정리를 하고 난 거니 맞아.
백 원 잘 벌어간다.
아, 근데 나도 정리를 하고 난 다음에 이런 방법도 나는 좋다고 생각해.
혹시 몰라 이 영상이 백 원을 천 될지 어떻게 알아?
왜냐면
동건이가 뽑았을 거다.
왜냐면 사고
동건이 백칠십 번 찍어야 돼.
만 칠천 원.
백칠십 번이 지금
사고가 일어나.
음.
노예 계약해서 <laughs> 백칠십 번 찍으면 만 칠천 원 나와.
근데 전 다행인 게 왜냐면 여기 없기 때문에.
내가 하면 임마 니 씨발 구독자
근데 연락이 오거나 뭔가
아, 그럴 액션이
고견 그냥 마르지
정지된 건 되게
있으면.
임마.
짠.
하지만 그런 부분에서 난 노래를 잘하겠지.
<laughs> 좋아 좋아.
이거 데스페라도스 맛있는데 먹어봤나?
내가 초반에 그랬기 때문에.
아, 아, 한창 힘들 때.
한동안 빠져갖고 이거 존나 먹었다.
피피엘 아니야. 요새 유료 광고 표시해야 돼.
내가 지금 여자친구가 정리가 좀
아 뒷광고 하나 받았잖아 얼마 전에.
조전도.
덜 됐었는데.
이백 원 개새끼.
이거 옛날에 그걸로 했었다.
난 연애할 필요가 아예 없었으니까.
메디안스.
음,
아 안다. 나 니들 이걸로 했었잖아.
이거 뭔데?
왜냐면 정리가 정리인 걸 알았기 때문에.
몰라.
이거 찍어 올리면 오만 줬었어.
그, 그 전 여자친구는 적극적으로
에?
그래.
다가오고
근데 이거 존나 맛있다.
그게 뭐냐면 뒷광고.
사고가 나지.
아 얼마 전에 이거 예감 빠져가지고 오지게 먹었다.
안 났지.
근데 이거 진짜 미안한데 이거 집에 예감 한 박스 있어.
근데 여자친구가 지금 여자친구가 나는 거기서 좀
뭔 말인지 알아요.
예감 처먹은 새끼 처음 보네.
야 예감이 좀 안 좋네.
<laughs> 얘가 심심할 때 먹으면 맛있어.
전 여자친구가 분명히 전화했던 걸 나 알았어. 전 여자친구가 내한테 전화했다 그랬어.
야, 나초 이거 누가 샀어? 나 오늘 아까 영화 보면서 나초 처먹었는데.
전화하고 뭐 내랑 있었던 거 다 얘기하고 막 이렇게 협박 존나 하더라고.
와, 이거 맛있다.
도리토스인데 이거? 준?
그래 내가
도리토스 먹고 진정하자. 야, 근데 준영아, 니 오늘 머리 왜 이러는데?
지금 여자친구 전화했지.
<laughs> 아니, 뿔 섰다.
아무렇지도 않게 전화하더라고.
파 먹기 때문에.
괜찮은데?
응.
집에 세우고 왔나?
음.
응, 결혼했죠. 그
아.
그, 뻑가, 뻑가랑
결혼하기 전에.
짠.
결혼한 사람.
나 퇴근하고 바로 왔다 나.
맞아요. 돈 많은 남자.
누구 누구야?
음. 가슴 큰 여자.
그래.
그 돈 많은 남자랑 결혼 아저씨예요. 돈 많은 아저씨.
음, 음,
신에 있, 있었던
야, 뭔가 익숙한 맛인데?
아니 아니 대구잖아.
마라탕 맛인데?
그래 남자는 대구가 고향이고.
맞다.
도리토스 근데 치즈가 맛있어.
마라맛.
이 여자친구가 처음에 그랬었던 게 내가
이거 약간 바베큐 맛인데?
나는 도리토스 말고 나초 좋아한다.
뭔 일 없나요? 그러니까 지금
아니, 어디서 많이 먹은
나초 맞나?
아무 일 없는데.
맛인데?
그만해. 그냥 먹어.
내가 전화 아니까
아, 마라탕.
아, 마라탕이야?
진짜 아무 일 없나요?
어, 근데 왜 불고기 맛 나지?
대박이다. 멘탈 강하다.
아유,
불고, 불고기 먹고 싶은 거지.
그래서 내가 그거 보고
어, 어, 맞아. 음, 나도. 나 진짜 좋아.
그거 보고 나도 나도 느꼈지. 어, 나 정도면 그래.
편집 없어. 올린다.
아, 만날 수, 있-
나, 나 같은 미친놈, 나 같은 나 같은 뚜벅이를 담을 수 있겠다.
소래기, 소래기 만날 수 있겠다.
준영이 저작권 없어.
이 정도면.
내가 샀어, 준영이 저작권.
아 근데
그래 이 정도 그릇이라면 그래.
아, 이거 손 찐득하겠다.
저 남자 뭔 줄 안다 이 여자.
음.
난 첫 번째 오빠가 그 지랄 해가지고 내가 뭐라 했냐면 진짜 그 나이 나이가 어린데도.